안녕하세요. 찐히스토리TV의 윤섭쌤이에요. 오늘은 근대 문물의 수용과 사회문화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근대 문물의 수용이라고 한다면 1876년 강화도 조약 이후부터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한일 강제 병합, 그러니까 한일 병합 조약을 맺게 되는 시기까지의 근대 문물의 수용과 사회문화의 변화라고 할 수 있고요. 첫 번째 내용은 교통과 통신의 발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려고 해요. 자, 교통과 통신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교통과 통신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생활권을 바꾸고 경제적인 상승 효과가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냐면 옛날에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뭐 걸어서 말을 타고 왔는데 3, 4일에서 많게는 일주일 보름까지 걸렸단 말이에요. 사람마다 좀 다르겠죠. 뭐 말을 타고 가면 좀 더 빠를 거고요. 그런데 이제 교통이 발달했어요. 그러면 하루 생활권 안에 들어온다라는 거고요. 또 통신이 발달해요. 서울에서 있었던 일을 예전에 조선시대 때 봉화 같은 거 봉수를 활용했잖아요. 그런데 전화를 통해서 활용이 된다라는 거. 교통과 통신의 발달에 얼마나 좋은 부분이 있는지는 여러분이 지금 현대사회를 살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이 누릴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 시기에는 제일 먼저 있는 이 철도가 열강의 전쟁 동원이나 내지는 열강의 침략의 동원이 됐었다라는 거. 그래서 나중에는 살펴보면 경제 상승의 효과가 있을지 모르지만 첫 번째로 보면 침략에 더 동원이 됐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경인선, 경부선, 경의선 철도가 놓여지는데요. 맨 처음 내용은 대부분 경인선, 경부선, 경의선이라고 하면 친구들이 좀 의아해 하더라고요. 이게 뭐지? 이름이 너무 낯선 거예요. 쉽게 얘기할게요. 경은 서울이고요. 뒤에 글자는 도시예요. 그래서 경, 서울, 인, 인천을 연결하는 철도다. 경부선, 경, 서울, 부, 부산을 연결한다. 경의선은 이제 느낌이 오죠? 서울과 의주를 연결하는 철도다라는 거죠. 경부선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일본이 놓기로 해서 일본이 먼저 놔요. 1898년에 설치를 하게 되고요. 경인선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놓기로 했다가 철도를 부설하기로 했다가 일본으로 바뀌게 됩니다. 일본이 부설하게 되고, 경의선도 마찬가지로 프랑스가 또 놓기로 부설하기로 했다가 일본이 놓게 돼서 경인선, 경의선, 경부선 결국 전부 다 일본이 부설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경부선과 경의선 같은 경우에는요, 일본이 러시아하고 러일전쟁을 벌일 때 활용하려는 목적으로 설치를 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전차입니다. 전차는 그 지상 위를 다니는, 뭐 유럽식으로 얘기하면 지금도 있는 트램이라고 하잖아요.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서대문과 청량리에 놓여지게 되는데요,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빠르게 놓여졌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교통과 통신이 지금도 엄청 발달했잖아요. 그 시기에도 제일 빠른 문화들을 빨리빨리 받아들이기도 했다라는 거 조금 더 자랑스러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우편입니다. 우편은 우정총국이 폐지가 됩니다. 왜 어떤 일하고 연결됐죠? 맞아요. 바로 갑신정변하고 연결됐죠. 그래서 1884년에 갑신정변 이후에 우정총국이 폐지가 됐다가 1895년 무엇을 통해서? 을미개혁을 통해서 근대적 우편 업무가 실시가 됩니다. 을미개혁 기억 안 나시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그리고 전보. 전보는 전보총국. 전보는 이렇게 보내는 거 알죠? 모스부호 같이 띠띠띠띠띠 해가지고 보내서 상대방이 그걸 듣고 해독해서 알리는 걸 얘기하죠. 영화 같은 데서 많이 보셨을 거고요. 전화는 궁궐에, 어디에? 경복궁 건청전에. 거기에 처음으로 최초로 부설이, 건청궁에요. 건청전이 아니죠. 건청궁에 최초로 놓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인천 1902년에 놓여지게 돼요. 그래, 건청궁, 경복궁에 있는 건청궁에 놓여지게 된다. 87년에 최초로 놓여지게 돼서 제일 먼저 사용한 사람이 누구다? 바로 고종이 제일 먼저 사용하게 됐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신시설입니다. 전신은 우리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었어요. 전신주를 놓고 이 전신 시설을 담당하는 부서도 생겼었다라는 거 개화정책 얘기하면서 했었는데요. 청과 일본이 조선 침략을 더 활발하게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전신을 많이 더 설치를 합니다. 가설을 합니다. 해서 민중들은 철도 부설을 반대하면서 파괴도 하고요. 이 대부분 철도길을 따라서 전신이 놓여졌고요. 그리고 전신이 놓여지는 그 땅을 다른 나라들이 흡수해 버렸어요. 그래서 이것들에 분노한 민중들이 철도 부설 반대 파괴까지 했을 뿐더러 뭐 철도 길도 막 파괴시키고 철길도 파괴시키고 했고요. 전신 선도 절단을 하고 잘라버리고 뭐 이런 것들을 저항을 했었다라는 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철도와 전신시설 같은 게 어떤 통신이나 교통의 발달을 이뤄낼지 모르지만 그 뒷면에는 또 이런 우리나라의 아픔이 있었다라는 게, 이게 대부분 전신이나 철도는 열강이 이권, 자신들의 이권을 가져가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침략했던 가장 대표적인 내용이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다른 나라도 이렇게 철도 부설권을 가져간다거나 삼림 체벌권을 가져간다거나 해서 다 뺏어갔었다는 거, 열강들이 이권 침탈을 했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근대교육입니다. 근대교육은 실은 웬만한 건 다 얘기 앞에서 했고요. 근대교육은 개항 초기에는 원산학사, 사립학교 최초의 육영공원, 최초의 국립학교, 이화 배재학당 이런 학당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대부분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만들게 되고요. 갑오개혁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2차 갑오개혁 때 교육 입국 조서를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근대 교육제도가 성립이 되고 한성사범학교라든지 소학교 이런 것들이 만들어졌다라는 거 설명했었고요. 대한제국기에는 상무학교, 광무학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대부분 무엇을 했느냐? 이 실업을 했다라는 거. 실업, 실질적으로 업무에 나가서 일할 수 있는 것들을 가르친 학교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여학교 등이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상무, 광무학교, 여학교 등이 이제 실력 양성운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된다. 1910년대, 10년 전까지, 1910년 전까지의 이 1900년대 초에, 초중반에 실력 양성 운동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써놓을까요? 네, 요 시기에 있었던 실력 양성 운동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국학입니다. 국학이다. 국학은 나라의 학문이다 라는 뜻과 비슷하죠. 나라의 학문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은 앞으로 국학이다 하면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 국어, 두 번째 국사. 그래서 우리 말과 우리 역사를 국학, 합쳐서 국학이라고 합니다. 나라의 학문. 자, 첫 번째 국어 같은 경우에는요, 갑오개혁 때 한글 공식 문서가 처음으로 사용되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포인트가 있는 내용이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국어 문법하면 꼭 나오시는 선생님 있어요. 그게 누구냐? 두 번째 나오는 주시경 선생님, 국어 문법을 정리하셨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 국사. 국사하면 꼭 나오시는 분이 있죠. 이 시기에 누구? 바로 신채호 선생님입니다. 신채호 선생님은 을지문덕전, 이순신전, 독사신론 이런 책들을 펴내시면서 우리 민족의 자주성을 굉장히 강조하셨고요. 외세 침입에 을지문덕이나 이순신 장군은, 을지문덕 장군도 외세 침략을 막아낸 거잖아요. 막아내신 영웅들. 그러니까 이 사람들처럼 우리도 이들을 본받아서 지금 외세 침략에서 우리 나라를 지키자라는 의미로 이렇게 국사 관련해서는 신채호 선생님이 이런 책들을 펴셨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이제 다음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내용은요, 근대 언론입니다. 근대 언론, 언론하면 어떤 게 생각나죠? 신문이 생각나죠? 요즘은 신문을 잘 인터넷 기사로 주로 보지만 이 시대에는 이제 알릴 수 있는 게 뭐 전화기가 모두 있는 것도 아니고 인터넷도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언론, 신문을 통해서 모두에게 어떠한 소식들을 알렸다라는 거, 그래서 신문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러한 신문들이 어떠한 종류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한성순보가 나왔어요. 한성순보는 쌤이 얘기했지만 최초의 근대 신문이고 박문국에서 편찬한 한성주보로 바뀌었었다가 결국 재정난으로 폐간됐다라고 얘기했었고요. 두 번째는 독립신문입니다. 서재필이 했었고 요것도 앞에서 한번 봤죠. 순한글 영문판으로, 순한글판, 영문판으로 이렇게 두 종류로 나왔었다라는 거, 우리 국민들을 계몽시키는데 앞장섰던 신문이다. 그런데 이것도 독립협회가 없어지면서 폐간됐고요. 황성신문은요, 대한제국기에 처음으로 발행을 합니다. 이름에서 힌트가 있는데요. 황성, 황성은 황제가 사는 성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당연히 대한제국기, 고종이 황제가 됐을 때 아, 발행이 됐구나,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식인층에게 굉장히 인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는 제국신문인데요. 이것도 이제 황제국가의 제국을 얘기하는 거죠. 순한글로 간행이 됐어요. 그래서 부녀자층에게 굉장히 인기가 있었다고 해요. 당시 부녀자층은 이제 순한글이면 그나마 다 읽지도 못했지만 그나마 읽을 수 있었기 때문에 부녀자층에게 인기가 많았던 제국신문이 있고, 마지막으로는 대한매일신보가 있습니다. 대한매일신보는요, 우리나라 사람인 양기탁과 그리고 누구? 영국 사람이었던 베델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베델 때문에 일본이 함부로 이 대한매일신보를 이제 억압할 수가 없었고요. 을사조약 무효를 외치는 고종의 친서를 게재하기도 합니다. 게재. 네, 글자가 좀 뭉개졌네요. 고종 친서 게재. 그래서 을사조약이 이렇게 이렇게 부당하다는 내용을 적을 수가 있었고요. 대한매일신보는 이 베델 덕분에. 그리고 일제의 만행에 대해서 널리 폭로하는 역할을 했었던 게 대한매일신보입니다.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섯 번째는 문학입니다. 문학은 이 시기에는 자주독립 그리고 신분타파, 요것과 연관된 주제를 가진 문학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주독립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외국이 힘든 나라들이 있지 않냐, 이 나라들이 어떻게 망했는지 또는 어떻게 독립했는지 한번 알아보자 라고 해서 이러한 자료들을 수집해서 번역하거나 해서 나왔던 게 뭐냐? 바로 월남망국사. 월남망국사라는 건 월남은 베트남이죠. 그러니까 베트남이 어떻게 망했는지 알아보는 책이고, 그런 내용이 적혀져 있는 책이고요. 그리고 미국 독립사. 미국은 영국의 식민지였잖아요. 그런데 미국이 독립하는데 어떻게 독립했는지, 그래서 결국은 외세 침략이 이렇게 강해지고 있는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망하냐, 어떻게 독립하냐를 놓고 그것을 알리기 위해서 이러한 책들이 나왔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새로운 문체의 시와 새로운 소설들이 등장을 합니다. 새로운 문체의 시의 가장 대표적인 시는요, 최남선의 해에게서, 해는 아이예요, 소년에게 라는 시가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새로운 소설이 등장하는데, 새로운 소설은요, 그 혈해누라든지 아니면 금수회의록 같은 책들이 나옵니다. 소설들이 나옵니다. 금수회의록 같은 경우에는요, 이 금수는 실은 짐승을 얘기하는 건데, 짐승들이 회의를 한다. 무슨 회의? 이 짐승들은 실은 알고 보면 우리를 침략하는 열강을 얘기하고요. 그 열강들이 한반도를 어떻게 나눠 먹을 것이냐, 한반도를 어떻게 침략할 것이냐를 놓고 회의한다. 그걸 빗대서 풍자한 소설이라는 거, 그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옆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술 분야에는요, 서양 음악인 창가가 나와요. 창가가 뭐냐면요, 우리나라는 당시 서양 음악이 도입이 거의 안 됐기 때문에 작곡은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작사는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곡이 만들어져 있으면 거기다가 가사는 집어넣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작곡은 대부분 외국의 유명한 민요라든지 아니면 외국의 유명한 노래들에다가 우리나라 노래 가사를 입히는 노래들이 나오는 거죠. 그게 바로 창가라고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 최초 극장으로는 원각사가 나옵니다. 원각사는 뭐 교과서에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는데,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원통, 삼각부를 가진 원통 모양의 그 극장, 최초 극장이 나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양의 보급이 있습니다. 양 우리가 양 이렇게 저기 동물 양 말고요. 양이 뭘까? 여러분 들어본 적이 있어요. 양복.
양식 이런 거 들어보셨잖아요. 양복이나 양식이 다 여기서 나온 거예요. 서양 할 때 그 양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양의 보급은요, 서양식 제복이 들어온다거나 음식이 들어온다거나, 그리고 고종이 가장 즐겨 마시던, 매일매일 정말 많이 마셨던 이 커피 또 이때 들어오게 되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양의 보급과 더불어서는요, 일본식 주택도 이 층집, 우리나라는 당시 모든 건물이 다 1층 집이에요. 그런데 2층 집이 나온다라는 거, 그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층 집이나 일본식 주택 아니면 서양 건물도 나오죠. 대표적으로 어떤 건물? 명동성당 같은 건물이 나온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여덟 번째입니다. 실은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요 파트인데요. 요 파트는 잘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대종교가 만들어집니다. 대종교가 1905년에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게 누가 만든 거냐면 나철과 오기호 등이 만들었어요. 나철은 나인영이라고도 부르고요. 오기호는 오혁이라고도 불러요. 오혁이요. 그래서 이들이 단군을 믿는 신앙을 중심으로 해서 대종교라는 종교를, 우리 신앙이잖아요. 그러니까 단군 신앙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최초의 시조를 종교화해가지고 대종교를 만들게 되고요. 민간 외교를 전개하고 을사오적을 처단하려고 했었다라는 얘기는 그 앞에 우리가 한일병합조약 얘기할 때 얘기했었죠. 그래서 자신회를 만들었었다라고 얘기했었고요. <coughs> 두 번째는요, 천도교입니다. 천도교는 동학을 계칭해서 한 건데요. 만세보라는 일종의 신문을 창간해서 우리의 독립을 또 얘기했었고요. 세 번째는 개신교입니다. 개신교는 학교와 병원을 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개신교 병원 같은 경우에 세브란스 병원이 있죠. 세브란스 선교사가 만든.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천주교입니다. 천주교는 주로 사회사업을 많이 했는데요. 고아원과 양무원을 주로 만들었고 애국계몽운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불교에서는 한용운 선생님이 조선불교 유신론이라는 책을 쓰시는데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coughs> 아, 죄송해요. 자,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일본이 일본 불교를 우리나라에 들여와요. 그리고 우리 불교, 민족 불교의 이런 정신들을 흐트러뜨리려고 하는데 이것들을 막아내기 위해서 불교의 혁신과 자주성, 우리 스스로의 그 불교만의 민족 정신을 지키자, 우리 조선 불교의 민족 정신을 지키자라는 내용이 담긴 조선 불교 유신론을 쓰시고요. 유교에서는 박은식 선생님이 유교구신론을 편찬하십니다. 이 유교 구신론을 편찬이 아니고요, 유교구신론이라는 글을 쓰시는데요. 그 글의 내용의 포인트는 뭐냐면 유교 개혁을 하자. 현재 이런 식의 유교는 안 된다. 유교 개혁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정신을 지키자라고 이야기하셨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펴봤고요. 우리 지금 문화 파트에서는 이게 거의 대다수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문화 파트가 외울 건 많지만 여러분이 잘 기억해 주시면 크게 문제 없이 잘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박은식 선생님이 이 시기에 대동교라는 것을 만드십니다. 이게 어떻게 막 종교라고 하기엔 또 애매하고 단체라고 하기에도 애매한데, 어쨌건 이 유교 중심으로 만든 종교 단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만드셔서 유교구신론, 유교가 개혁해야 된다라는 걸 강력하게 주장하시기도 합니다. 유교 개혁 운동도 하셨다는 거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근대 문물, 근대 사회, 또 사회의 변화 뭐 이런 것들을 살펴봤는데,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쭉 내용을 더 살펴볼 때 이제 거의 1910년까지의 내용은 모두 끝났고요. 그 뒤에 내용도 곧 나올 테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잘 정리해서 쌤이 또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